오늘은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는 인생의 잔치를 회복시키는 것으로 첫 표적을 예수님께서 시작하셨다라는 것이 요한복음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은 장소가 성전으로 옮겨집니다. 어제 잔치라고 하는 것도 인생에 있어서 큰 의미이지만 이제 다음 장소인 성전이라고 하는 것, 우리 인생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장소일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고 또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곳이죠. 성전에서 은혜가 흘러 세상을 회복시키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성전은 무엇보다 중요한 곳이죠. 오늘 우리 본문이 그 성전으로 이제 장면을 옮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어떻게 바뀌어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성전이 장사하는 곳으로 바뀌어 버렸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을 보니까요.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예수님이 보셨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죠. 성전에서 소나 양과 비둘기를 파는 이유는 이 제물로 드릴 수 있도록 이들이 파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 앞에 늘 절기가 되면 제물을 드렸기 때문에 흠이 없는 제물을 드려야 했기 때문에 소나 양을 파는 일들이 실제로 예루살렘에서 파는 일들이 허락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흠없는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그 제물을 가지고 양이나 소를 끌고 예루살렘까지 와야 됐기 때문에 이제 흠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 예루살렘에 와서 제물을 사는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허용되는 일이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제사장과 결탁하여서 제사장은 자리세를 받고 이들은 돈을 내면서 이 자리를 차지하는 거죠. 그리고 성전 안에서 이러한 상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 문제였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돈 바꾸는 사람들은 이 당시에 성전에서 이 제물을 사려고 하면 당시에 로마 화폐를 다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로마 화폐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써야 되는 성전용 화폐를 다시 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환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환전을 하면서 또 제사장들은 이익을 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제물과 또 제사를 위해서 성전은 자리세도 받고 환전을 통해 또 이익을 취하고 온통 이 이권이 자리 잡혀 있는 곳으로 성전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보실 때는 문제였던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교회가 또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는 공동체가 세속화되어가는 경향이 있죠. 오늘 이러한 내용이 세속화의 모습이거든요. 어떤 이익과 어떤 그 안에서 이권과 또 어떤 위치와 권위와 이런 것들이 자리 잡혀 있는 그런 문제들을 볼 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은 15절에 보면 채찍을 만드셔서 다 뒤집어 엎고 내쫓고 돈 바꾸는 사람들 돈을 쏟고 상을 엎고 어찌 보면 좀 과격해 보이죠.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성전의 모습을 지금 다시 원래대로 바꾸어 놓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6절에 보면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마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 본문은 성전에 대한 내용인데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잘 서야 되는데 어떤 이익과 돈의 문제와 또 이권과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순간 교회는 온전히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지혜롭게 잘 하는 것, 아니 지혜롭게가 아니죠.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온전하게 잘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잘못된 것을 뒤집어 엎고 죄에 대해서 알려주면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우리가 잘못했으니 돌이켜야겠습니다 라고 말해야 되는데 유대인들의 반응은 그렇지 않습니다. 18절을 보니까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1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대인이 지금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 말합니다. 너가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하느냐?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네가 뭔데 이런 일을 하느냐? 네가 무슨 자격이 있길래 이런 일을 하느냐? 네가 자격이 있다라면 표적을 보여봐라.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넌 자격이 되냐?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러한 경우를 종종 경험하곤 하는데요. 사람들이 어떤 잘못을 하거나 문제가 있을 때, 아, 교회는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교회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바로 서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말할 때, 예를 들어 목사인 제가 네가 무슨 자격으로 그런 말을 하냐? 네가 뭔데 그런 이야기를 하냐? 이런 식인 거예요. 잘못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그 잘못에 대해서 돌이키고 회개해야 되는데 그 말을 들을 때 네가 무슨 자격이 있는데라고 접근하는 것, 이것이 지금 유대인들의 반응인데요. 사실 우리들의 모습도 이와 다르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뭔가 드러나게 되었을 때 그것이 정말 잘못일까에 대한 고민을 하기보다 네가 왜 그런 말을 하는데 네가 왜 뒤집어 엎는데? 제사장들도 허락해줬는데 너가 뭔데? 그러면 자격이 되는지 한번 표적을 보여봐라. 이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는 교만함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진리이냐 아니냐에 대한 고민보다 네가 왜 감히 나한테, 이것이 우리가 가진 마음일 수 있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그것이 정말 진리이고 바른 내용인가에 대한 고민이 우선이어야 하지, 그것이 자격이 되느냐, 너가 뭔데 말하느냐, 이렇게 접근하면 우리는 바뀌기가 어렵습니다. 저도 사역을 하면서 뭔가를 이제 가르쳐야 되는 이제 자리이다 보니, 목회자이다 보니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할 때, 아, 그렇게 하면 좋겠군요 라고 받기보다 그걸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라고 반응하는 일들도 의외로 종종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가 뭐냐? 저부터도 마찬가지고요. 뭔가를 진지하게 고민하기보다 자격이 되는가라는 것들이 항상 먼저 따라오면 그러한 반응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배우기도 어렵고 변화되기도 어렵고, 그것을 나중에 돼보니 그게 맞네요. 그게 왜 그렇게 될까요? 이제 그때서야 인정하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늦게 오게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 표적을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예수님의 자격이 되는가를 말씀하시냐면 19절에 보면 너희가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겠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발끈하죠. 왜냐하면 이것을 이해를 못하니까. 영적인 예수님의 그 말씀을 이해를 못하니까 네가 무슨 이게 46년 동안에 지은 성전인데 어떻게 3일 동안 네가 이걸 다시 일으킨다는 말이냐. 이들은 눈에 보이는 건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이야기를 해도 눈에 보이는 이 자신의 육안으로 보는 이야기로만 해석을 하는 사람들은 이게 이해가 안 갈 수밖에 없죠. 아니, 건물을 46년을 지었는데 사흘 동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예수님 자신이 성전된 자기 육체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그럼 이것은 제자들은 이해했는가? 사실 제자들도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죠. 그래서 22절을 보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부활의 사건이죠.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다. 그때가 되어서 제자들도 알게 되었다는 거죠. 어찌 보면 영적인 원리나 또 주님 말씀이 한참 후에야 깨닫게 된 일들도 일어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이 표적을 보이라 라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 하려고 하셨던 말씀 무엇입니까? 진정한 성전은 지금 눈에 보이는 이 성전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이 바로 성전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대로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이 제사장을 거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도록 그 성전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오늘 본문은 이미 미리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죠. 우리가 왜 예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통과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고 나아가기 위해서이죠. 오늘 본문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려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제는 잔치였다면 오늘은 성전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성전보다 중요한 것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자리로 나아가는 삶. 그런데 그 자리에 장사가 일어나고 이익이 그 안에 판을 치고 정말 이권이 판을 치는 그런 모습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뒤집어 엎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서가야 되는가를 오늘 이 새벽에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고요. 더 나아가 우리가 자격이 어떻게 되냐 이것이 아니라 말씀이라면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귀가 필요할 것이고, 이 말씀은 때로는 어린아이나 주일학교 아이들의 하나의 발표에도 우리의 마음이 움직여지기도 하는 것일 겁니다. 더 나아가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성전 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올 한 해 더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